조물주 위에 건물주가 있다 하면서 건물주는 되게 편한 삶을 사는 것 같은데, 확실한 건 모텔 건물주한테는 해당 사항이 아닌 것 같아요. 모텔은 굉장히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도 이걸 들어보시면 어? 그래? 하면서 약간 의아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모텔 셀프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 아침소입니다. 셀프 인테리어 영상을 올리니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응원 메시지가 정말 많았고요. 음, 걱정하시는 분도 되게 많았습니다. 어떤 분은 대출을 받아서 인테리어를 하라고 이렇게 대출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렇게 방법도 알려주시는 분도 있으셨고요. 어, 제가 무리해서 대출을 받지 않고 셀프 인테리어를 고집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 이유는 음, 제가 지금 사업을 십 년 정도 했는데 매번 올인성 사업을 했던 것 같아요. 올인 그 이상을 했었죠. 대출을 받기도 하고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돈을 빌리기도 했으니까요. 다행히 일이 잘 풀려서 담보대출을 제외하고 돈을 다 갚았고 또 돈을 모으면서 뭐 나름 주식 투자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난 십 년을 돌이켜보면 한두 번만 일이 잘 안 풀렸어도 되게 힘들어졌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가족들한테도 말이죠. 저만 잘못되고 끝나면 상관이 없는데 제가 힘들면 가족들이 도우려고 할 테고 그럼 가족들까지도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현금 자산을 올인해서 또 사업에 투자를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업을 십 년 정도 해본 저의 짧은 소견으로는 개인 자금이랑 사업 자금은 분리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사업이 힘들어져도 최소한 가족이 힘들어지진 않으니까요. 물론 그게 굉장히 어렵고 잘 안 되는 건 맞는데 그래도 의식적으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두 번째 이유는, 음, 모텔에 대한 근본적인 그런 의구심이 들어서기도 해요. 어떤 분이 댓글로 그래도 건물주잖아요, 부럽다, 이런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있었는데 음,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건물주라는 그 나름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건물 하나 사서 편하게 사는 그런. 근데 모텔 건물주한테는 그게 해당 사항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모텔은 굉장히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는데, 제가 만약 모텔이 아닌 상가 건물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 상가 건물에 누군가가 들어와서 장사를 할 거잖아요. 카페가 들어올 수도 있고 음식점이 들어올 수도 있고. 만약 카페가 들어온다고 하면 그 카페 인테리어는 누가 하나요? 보통 카페 사장님이 하잖아요. 와서 들어와서 장사를 하실 분이 인테리어를 하죠. 음식점이 들어온다고 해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모텔은 희한하게 건물주가 인테리어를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아무도 여기서 장사를 하려고 하지 않죠. 특이하죠. 이런, 이런 업종이 뭐가 있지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 저는 생각이 나지 않아요. 딱히 다른 업종에서는 이런 걸 본 적이 없는데 유독 모텔만 이런 특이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문제는 삼십 객실 정도를 리모델링 하는데 적게는 사억, 많게는 한 팔억 정도가 들어가는데, 그렇게 투자를 했다고 하더라도 오 년 정도가 지나면 경쟁력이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오 년이 지난 시점에서 또 인테리어를 다시 투자를 하고, 그렇게 오 년을 또 버티다가 오 년이 지난 시점에 또 다시 인테리어를 투자를 하고, 그럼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은 거죠. 제가 만약 돈을 더 많이 끌어와서 뭐 오억, 팔억 뭐 이렇게 끌어와서 전문 인테리어 업체에게 인테리어를 맡긴다고 하더라도 이게 과연 오 년 뒤에 인테리어를 다시 투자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으라는 보장이 있을까? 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제 주변 모텔들을 봐도 뭐 팔억씩 들어서 인테리어를 했다고 쳐도 한 오 년 정도 지나면 경쟁력이 정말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럼 그냥 버티다가 아, 더 이상 안 되겠다 하는 시점에 다시 리모델링, 또 큰 규모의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조물주 위에 건물주가 있다 하면서 건물주는 되게 편한 삶을 사는 것 같은데, 확실한 건 모텔 건물주한테는 해당 사항이 아닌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건물주가 해줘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건 좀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해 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일단 인테리어를 해서 세를 준다는 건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인테리어 투자한 걸 회수한다? 뭐 이 정도의 의미지 돈을 벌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 방법은 하나뿐이죠. 직접 운영을 하는데 인테리어는 낡지 않아서 오 년 이상 가야 하고, 오 년 동안 인테리어에 투자한 돈 이상을 벌어야 되고, 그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좋다. 그래서 제가 이억이라는 돈이 정말 말도 안 되는 돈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억 내에서 인테리어를 해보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입니다. 사-, 음, 사실은 몇 가지 문제가 더 있긴 해요. 이건 제 문제일 뿐만 아니라 모텔들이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 문제들은 영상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